저는 최예상인데요. 오늘 해본 게임은 도너츠 게임이에요. 도너츠가 놀리고 있네요. 근데 저 사람이 도너츠를 먹으려고 하나봐요. 숟가락, 아니 칼이! 설마 칼을 자른다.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오! 아무튼 이러고 저거 저거 이렇게 말한 거야. 어, 먹었다! 도너츠를 먹었어요. 도너츠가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이 호박은 뭐지? 호박을 밟으면 죽네요. 방구 뿡! 아, 이 점프할 때마다 방귀 나와요. 하트는 세 개군. 죽을 수도 있나봐요. 암냠냠. 아무튼 이런 게임이 있어요. 어차. 이 몸에 도시가 나왔어요. 갑자기 왜 칼을 휘두르는 거지? 안 돼, 안 돼. 도너츠를 먹어야 돼. 냠! 이런 게임은 처음인데, 이렇게 해보는 게임이, 이런 게임은 바로, 살 게임인데 하트가 줄어들었네. 아무튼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이었나봐요. 근데, 도너츠를 먹고 나서는, 2탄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근데, 오카시가 왜 나오지? 아우! 뭐, 2탄으로 가기 전에 말할 때 죽었네.